창세기 칠 장 십삼 절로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 다 찾으셨으면 서로 교독합니다. 십삼 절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곧 그날에 노아와 그의 아들 셈, 함, 야벳과 노아의 아내와 세 며느리가 다 방주로 들어갔고,
그들과 모든 들짐승이 그 종류대로, 모든 가축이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이 그 종류대로, 모든 새가 그 종류대로.
무릇 생명의 기운이 있는 육체가 둘씩 노아에게 나와 방주로 들어갔으니,
들어간 것들은 모든 것의 앞수라. 하나님이 그에게 명하신 대로 들어가매 여호와께서 그를 들여보내고 문을 닫으시니라.
홍수가 땅에 사십 일 동안 계속된지라. 물이 많아져 방주가 땅에서 떠올랐고,
물이 더 많아져 땅에 넘치매 방주가 물 위에 떠 다녔으며,
물이 땅에 더욱 넘치매 천하의 높은 산이 다 잠겼더니,
물이 불어서 십오 규빗이나 오르니 산들이 잠긴지라.
땅 위에 움직이는 생물이 다 죽었으니 곧 새와 가축과 들짐승과 땅에 기는 모든 것과 모든 사람이라.
육지에 있어 그 코에 생명의 기운의 숨이 있는 것은 다 죽었더라.
지면의 모든 생물을 쓸어버리시니 곧 사람과 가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라. 이들은 땅에서 쓸어버림을 당하였으되 오직 노아와 그와 함께 방주에 있던 자들만 남았더라.
물이 백오십 일을 땅에,
땅에 넘쳤더라. 아멘. 물이 백오십 일 동안, 백오십 일 동안 넘쳤더라 라는 것입니다. 홍수가 일어났고 그 홍수로 인해서 그 물이 잠겨있는 그 물이 백오십 일 동안 잠겨 있었더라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성경을 살펴볼 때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 가운데 왜 이런 말씀을 주셨을까라는 것을 항상 되뇌이면서 우리는 말씀을 받아야 될 것입니다. 노아의 나이가 육백 세다라고 말씀을 했었습니다. 육백 세고 그 육백 세가 되던 해에 그 이월 달이고 날짜는 십칠 일이라고 말씀을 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노아가 육백 세 되던 해 그 둘째 달 곧 그달 열일의 날이라. 그날에 큰 기품의 샘들이 터지며 하늘의 창문이 열려 사십 주야를 비가 땅에 쏟아졌더라 라고 지난주 말씀 십일 절과 십이 절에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육백 세, 달은 이월 달이고 날짜는 십칠 일이라 라고 날짜까지 꼭 집어서 말씀을 합니다. 이렇게 날짜를 상세하게 밝힌 것은 이 사건의 역사성을 강조한 것이다.
그냥 구전으로 흘러 내려오는 말이 아니고 또 어느 누가 지어내서 만드는 것도 아니고 그날 틀림없이 이 날, 이 시간에 일어났던 일이었었다라는 것을 밝혀두기 위한 기쁘신 뜻이 있는 그런 역사적인 그런 말씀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역사적으로 노아의 나이가 육백 세 되던 해 이월 십칠일이라고 밝혀두는 것이 성경의 역사성을 뒷받침하는 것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것이 허구된 것이나 신화가 아닌 그런 허황된 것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그날에 큰 기품의 샘들이 터지며 라고 말씀을 했었습니다. 그렇게 사십 주야를 비가 왔다고 할지라도 그냥 비만 왔다면 제일 높은 산이 잠기고도 십, 오십 규빗, 오십 규빗, 오십 규빗이면 여기서부터 이 팔꿈치까지가 일 규빗입니다. 즉 오십오 센티미터에서 육십 센티미터, 이것이 오십 규빗, 이것이 오십 배가 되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십 센티미터로 보면 오, 이십오, 이백오십 미터 그 정도가 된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올라갈 만큼 된다는 계산을 얼른 이해가 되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품의 샘이 터졌다라고 말씀을 하셨다라는 것이죠. 위에서만 쏟아진 것이 아니고 밑에서도 솟아올랐더라라는 것입니다. 참 하나님은 빈틈이 없으신 그런 분이시기 때문에 계획을 세워놓으시고 지금 백오십 일 동안 잠겼더라라고 했는데 그 기간 동안 이 높은 산, 제일 높은 산 꼭대기까지 잠기고 그것을 오십 규빗 위로 올라갈 수 있도록 엄청난 물을 쏟아 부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늘의 창들이 열려라고, 하늘의 창이란 말은 옛날 이 당시의 사람들은 대기권을 넘어서 이층천을 말한다라고 그들은 알고 있습니다. 지금 바울은 삼층천에 다녀왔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죠. 그래서 우리가 일층천, 이층천, 삼층천을 구분해서 본다고 그러면 우리가 비행기가 날아다니는 그곳, 그래서 올라가서 구름 위로 그 외국에 멀리 가는 비행기들은 구름 위로 올라갑니다. 그것을 일층천이다라고 일컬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층천은 어디냐? 이층천은 그 위로 더 올라가서 더 올라가서 대기권, 대기권까지를 이층천으로 일컬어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삼층천은 어디냐? 즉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곳, 그것을 삼층천이라 이야기를 하는데 바울은 그곳에 다녀왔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그 옛날 그 고대인들은 비, 우박, 눈 등을 엄청나게 보관하고 있는 하늘 창고가 있다고 생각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곳이 이층천이었을 것이다라고 생각을 했다라는 것이지요. 그리고 우리들은 이런 말을 주로 합니다. 비가 굉장히 많이 오면 퍼붓는다. 양동이로 퍼붓는 것 같다. 내지는 장대비가 쏟아진다라고 표현들을 하지요. 성경의 비평학자들은 이 구절을 보고 성경은 무식한 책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무신론자들, 성경을 비평하는 자들. 그러면 우리는 어떤 모습으로 이것을 받아들여야 되느냐? 그 대기권 안에 그런 물층을 간직함으로 인해서 이 땅에 풍성하게 살아갈 수 있는 그 자외선을 차단하는 그런 역할을 했던 것이 물이다라는 것입니다. 이 땅을 창조하실 때 물의 수면 위를 하나님이 운행하셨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물층으로 전부 다 가리워져 있던 그런 상황을 이야기를 하고 있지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것을 물러가게 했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물러가게 함으로 묻이 드러나는 그런 모습이 나타났다라는 것이지요. 그것을 우리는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그대로를 믿습니다. 그러나 성경 비평학자들, 이 무신론자들, 그들은 그런 역사적인 일들을 믿지를 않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티비를 보든지 어떤 책을 보든지 그러면 이 역사서 속에서 우리가 이 미, 저 미국 같은데 그랜드 캐년 같은데 보면 이 지층이 엄청나게 아름답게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것이 이 세상 사람들, 이 과학자들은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몇 억만 년 전으로 이끌어 올라가서 이 대기권, 이 지층들이 그렇게 퇴적물이 쌓여서 그렇게 됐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전혀 그렇지 않다라는 것이죠. 이 홍수 사건으로 인해서 흙을 그대로 쌓아놨던 그 모습 상황에서 그 많은 물이 바다로 흘러내려가는 그 과정 속에 깎여 내려간 흔적이다라는 것입니다.
그 모습이 중국에 가면 그 산들, 이 바위 엄청나게 그냥 쭉 솟아오른 그 바위들을 오묘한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모두가 그런 형식으로 이 홍수 사건 이후에 흙이 쓸려져 내려가는 그 상황을 나타내고 있는 그 모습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티비에서 과학자들이 얘기하는 것이라든지 책에서 이야기하는 이 지구가 몇 억년 뭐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은 있을 수가 없는 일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 속의 문장은 오늘날 어떤 지식으로도 흉내낼 수가 없다라는 것이지요. 누가 그것을 흉내내겠습니까? 오묘한 하나님의 걸작품을 누가 흉내를 낼 수가 있고 그것을 과학적으로 밝혀낼 수가 있겠습니까? 오히려 현대 작가들과 유대인들이 성경을 인용해서 글을 많이 씁니다. 결단코 성경 속의 작품 문화는 그 어떤 상상력을 초월하는 그런 아주 오묘함을 나타내는 그런 성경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과학적으로는 전혀 표현해낼 수 없는 그런 오묘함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난주부터 이 예언된 홍수 심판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은혜를 나누고 있는데, 오늘 그 두 번째 시간으로 어떤 모습으로 지금 홍수 심판을 지금 실행하고 계신지를 볼 수가 있습니다. 십삼 절, 곧 그날에 노아와 그의 아들 셈, 함, 야벳과 노아의 아내와 세 며느리가 다 방주로 들어갔고 그들과 모든 짐승이 그 종류대로, 모든 가축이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이 그 종류대로, 모든 새가 그 종류대로, 무릇 생명의 기운이 있는 육체가 둘씩 노아에게 나와 방주로 들어갔으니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 날에, 그 날에, 그날 어떤 날, 홍수 심판이 시작되는 그날, 그날에 사람의 번성을 위해서 여덟 명을 선택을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구원받을 하나님의 백성이 그 많은 인류 가운데 사람들 중에 구원받은 사람은 여덟 명밖에 없었더라라는 것입니다. 지금 오늘날 이 세상을 한번 우리는 생각하며 살펴볼 필요가 있다라는 것이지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이 하나님의 방주에 들어갈 수가 있을 것인가? 이 노아 홍수 심판 때는 노아와 셈과 함과 야벳, 그리고 노아의 아내와 이 세 아들의 며느리, 그렇게 해서 여덟 명밖에 없었더라라는 것이죠. 많은 사람들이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그리고 또 소돔과 고모라를 살펴보면 그곳 가운데 열 명만 있어도, 의인이 열 명만 있어도 하나님께서는 심판하지 않으신다고 그랬는데 그곳엔 몇 명이나 구원을 받았느냐라는 것이죠. 롯과 두 딸, 세 명밖에는 없었더라라는 것이죠. 그 부인까지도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는 모습 속에서 소금 기둥이 되는 모습을 성경은 나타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대목에서 깊이 있게 상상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되돌아볼 것이, 과연 나는 올바른 구원을 받을 수 있는 사람인지를 우리는 살펴봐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진실로 하나님의 백성이 내가 되어 있는지, 내지는 내 남편이, 내 자녀들이, 내 형제 자매들이 구원의 길에 이르렀는지 우리는 깊이 있게 생각을 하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따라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너무도 안타까운 것이 그 많은 사람들이 팔백 년씩 살면서 자녀를 낳았다라고 기록하고 있는데 그 많은 사람들 중에 여덟 명밖에 없다라는 것은 참으로 안타깝지 않을 수 없는 그런 역사적인 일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세상에 하나님이 창조물을 그대로 보존하시기 위해서 들짐승, 가축, 땅에 기는 모든 것, 새, 그 모든 생명의 기운이 있는 그것들을 둘씩 짝을 지어서 방주에 들여보내셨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사람만 있으면 얼마나 각박할까요?
이 들의 짐승이라든지 가축이라든지 그런 것이 없으면 아마 사람이 살 수가 없을 것입니다. 사람에게 필요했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은 이 모든 짐승과 가축과 땅에 기는 것과 벌레들과 새들까지도 이 지구에 우리가 살고 있는 이곳에 보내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들과 더불어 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서로 상부상조하면서 살아가는 것이지요. 상부상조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만들어 놓으셨다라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다 필요에 의해서 만들어 놨다라는 것이지요. 우리가 밭에라든지 이런 들에 나가면 거미줄이 쳐져서 거미줄이 얼굴에 묻고 머리에 묻고 할 때가 참 불편해서 짜증나면 짜증내면서 그것들을 걷어내는 경우들도 많이 있지요. 그러나 그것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사람에게 피해가 덜 가기 위해서 그런 것들을 만들어 놓으셨다라는 것입니다. 또는 이 모기 같은 것이 사람에게 무엇이 유익하겠습니까? 전혀 유익하지도 않은데 그것은 있습니다. 가만히 생각해 보면 그 모기 그런 것을 잡아먹는 것들이 있더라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에게 도움을 주는 그런 것들의 먹이 사슬이 되기 위해서 그런 것도 만들어 놓으셨더라라는 것이지요. 그래서 성경 말씀을 창세기 일 장 일 절서부터 쭉 말씀을 살펴보면 모든 것이 사람을 위주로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을 창조해 놓으셨더라라는 것입니다. 사람 위주로. 그래서 하나님은 그냥 버려두면 될 것을 그 사람들을 특별히 사랑하심으로 말미암아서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도 보내주셨더라라는 것입니다. 이 성경 지금 창세기에서 나오는 이 홍수 심판을 바라보면서 이 방주를 우리는 깊이 있게 생각해 봐야 될 것이, 이 방주는 예수 그리스도와 똑같은 예표더라라는 것입니다. 믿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이 방주에 들어가야 살 수가 있었더라라는 것입니다. 우선 믿음이 나에게 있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이 방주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그래서 믿고 믿고 방주에 들어가면 살 수가 있는 것이었더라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그림자처럼 지금 말씀으로 지금 창세기에서 나타나고 있는데 이것이 언제 나타납니까? 신약에 와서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우리 죄를 사하시려고 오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 안에 포도나무의 가지가 돼서 포도나무인 예수 그리스도에 붙어 있으니까 나는 새 생명을 얻었더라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구원의 서정이다라는 것입니다. 믿고 들어가는 이 방주, 믿고 예수 안에 들어가는 우리들 성정, 똑같이 예수의 오심을 예표하는 그 예표로서, 그림자로서 이렇게 구원의 길을 열어놓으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육 절에 보니까 들어간 것들은 모든 것이 암수라. 하나님이 그에게 명령하신 대로 들어가매 여호와께서 그를 들여보내시고 문을 닫으시니라. 이제는 문이 한번 닫혔습니다. 들어가고 싶어도 이제는 그 누구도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구원의 방주의 문은 한번 열렸다가 닫히면 끝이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신약에 와서 말씀을 하시지요. 특별히 열처녀 비유를 들어서 말씀을 하시는 것을 보면 슬기로운 열처녀는 신랑이 올 때를 기다려서 기름도 예비하고 깨어 있었더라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미련한 열, 다섯 처녀는, 미련한 다섯 처녀는 기름도 예비하지 않고 예수님을 기다리다가 예수님이 오실 때 기름이 떨어져서 기름 준비하러 간 사이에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신랑이 왔습니다. 신랑이 와서 그 신부들을 데리고 들어가서 문을 닫아버리니까 이 미련한 다섯 처녀들은 들어갈 수가 없더라라는 것입니다. 어디에요? 구원의 방주에 들어갈 수가 없더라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깨어 기도하고 있으라라고 예수님은 말씀하고 있는 것이지요. 이것이 하나님의 구원의 방법이고 하나님께서 특별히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주시는 말씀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당시에도 이 노아가, 노아와 이 세 아들이 얼마나 사람들에게 방주 짓는 것을 도와달라고 하소연을 하면서 쫓아다녔을까요? 그리고 우리 함께 이곳에 들어가야 되니까 이거 믿고 같이 방주에 들어가자라고 얼마나 권했을까요?
그런데 그들은 비웃으면서 아무도 와서 도와주지도 않고 미쳤다고 그렇게 일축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방주의 문이 닫히고 나서 물은 차오르기 시작을 했고, 차오르는 그 상황 가운데에서 가까이 살고 있는 사람들이 수영을 해서 아마 그 방주에 와서 문을 두드렸을 것입니다. 그러나 한 번 닫힌 문은 다시 열리지 않습니다. 이게 하나님의 구원 방법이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시간이 되어 있을 때, 그 때가 이르렀을 때 아멘으로 화답하며 마음의 문을 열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면 구원의 방주로 들어갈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이 되더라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십칠 절에 보니까 홍수가 땅에 사십 일 동안 계속된지라 물이 많아져 방주가 땅에서 떠올랐고 물이 더 많아져 땅이, 땅에 넘침에 방주가 물 위에 떠다녔으며 물이 땅에 더욱 넘침에 천하의 높은 산을 다 잠겼더니 물이 불어서 오십 규빗이나 오르니 산들이 잠긴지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물이 많아져서 땅에 넘쳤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미 이 상황에는 사람들은 물론이고 짐승들 다 죽었더라라는 것입니다. 죽었더라. 생명이 죽으면 끝입니다. 사람도 죽으면 이 육신은 그냥 흙으로 돌아갑니다. 그런데 우리 사람들에게는 짐승들과 달라서 짐승들은 그렇게 흙으로 돌아가면 끝나지만 사람들은 부활의 몸을 입더라라는 것입니다. 다니엘서에 마른 뼈의 기적이 있습니다. 생기를 불어넣으니 그 마른 뼈에 힘줄이 생기고 살이 돋아오르고 그렇게 숨을 쉴 수 있는 생명체로 다시 돌아오더라. 이것이 마지막 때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 가운데 오시는 그날 우리들은 다시 이 육신의 몸을 다시 부활체의 몸으로 일어나더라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첫 번째 사망만 맞습니다. 육신의 죽음. 육신의 죽음 그 사망만 맞는데 그 사망을 맞고 난 이후에 다시 부활한 그 육신을 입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저 천국에 가서 영원히 아픔도 없고 슬픔도 없고 기쁨만이 있는 그런 아름다운 곳에서 하나님과 영원한 생명을 얻으며 살더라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들은 두 번째 사망이 있더라라는 것입니다. 그들도 우리가 부활할 때 똑같이 부활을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부활해서 승천해서 저 천국으로 가지만 이들은 다시 하나님의 심판대에 서더라라는 것입니다. 심판대에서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어디로 가느냐? 두 번째 사망, 불못으로 떨어지더라라는 것입니다. 이게 하나님의 역사하심 속에 나타나는 말씀이더라라는 것입니다. 그 말씀은 그냥 그 말씀으로 듣고 지나가는 것이 아니고 실체적으로 우리들에게 나타나는 현상이더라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물이 그렇게 늘어나서 늘어나서 모든 것이 숨을 쉬는 모든 것이 다 죽고 난 이후에 지금 이십일 절에 그게 나타나죠. 땅 위에 움직이는 생물이 다 죽었으니 곧 새와 가축과 들짐승과 땅에 기는 모든 것과 모든 사람이라. 모든 것이 죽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육지에 있어 그 코에 생명, 생명의 기운의 숨이 있는 것은 다 죽었더라. 숨쉬고 있는 것은 다 죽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십삼 절에 지면의 모든 생물을 쓸어버리시니 곧 사람과 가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라. 그들은 땅에서 쓸어버림을 당하였으되 오직 노아와 그와 함께 방주에 있던 자들만 남았더라. 그들만 남았더라.
아멘.
여덟 명만 구원을 받았더라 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물이 백오십 일 동안 땅에 넘쳤더라. 이게 하나님의 심판의 방법이었었다라는 것이지요.
이것 이 일 후에 다시는 물로 심판하지 않으시겠다라고 약속의 징표로 무지개를 우리들에게 주셨지요. 하나님께서는 약속하신 말씀, 예언하신 말씀을 하나도 빠짐없이 다 이루시는 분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구원의 방주에 들어가야 살 수가 있습니다. 방주는 지금의 교회를 말씀하고 있는 것이지요. 그리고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교회 안에서만 구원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구원이십니다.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에 아들을 낳으리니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하실 자이심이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한마디로 죄에서 구원할 자는 예수 그리스도 한 분밖에 없습니다. 석가도, 공자도, 소크라테스도, 통일교의 문선명이도, 이만희도 구원해서 사람들을 구원해서 이끌어내올 수는 없는 그런 피조물일 뿐이더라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를 구원하실 수 있는 위대한 분이심을 믿고 감사하며 영광 돌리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약하고 무력한 그 이스라엘을 선택한 것은 하나님의 일방적인 은혜였었다라는 것이지요. 우리도 이스라엘처럼 무력하고 보잘것없는 사람들입니다. 그런 우리들을 선택하시고 구원해 주신 것입니다. 그 은혜에 감사하며 축복의 삶을 마음껏 받아 누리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